사월 십구일 월요일. 지능보다 중요한 성품. 세계 국립과학 아카데미에서는 무려 사십육 년 동안이나 아이큐가 삶의 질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조사했습니다. 미국, 네덜란드, 영국의 십 대 초반의 학생들을 이만 명 정도씩 무작위로 추출해 천구백칠십 년도부터 이천십육 년도까지 아이큐와 학교 성적, 취직한 직장과 정신건강, 행복도와 같이 삶의 다양한 지표들을 조사했습니다. 그런데 아이큐보다 성격과 관련된 부분들이 임금과 범죄, 신체와 정신적 건강에 훨씬 중요한 영향을 미쳤습니다. 아이큐는 어떤 영역에도 별다른 영향을 미치지 못했는데 아이러니한 것은 학교 성적조차 예상할 수 없었습니다. 네덜란드의 모범생들은 아이큐나 성적으로 예측할 수 없었고 영국의 모범생들은 아이큐보다 성격으로 예상하는 편이 훨씬 정확했습니다. 대부분 학창시절에서 좋은 성적을 받기 위해 필요한 것은 성격, 그리고 그 중에서도 성실성이었고 직장 생활을 잘하는 사람들은 스펙보다도 사회성이 좋은 사람들이었습니다. 원하는 일을 이루지 못하는 것은 능력의 부족보다는 자세의 부족인 경우가 더 많습니다. 실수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은 이미 필요한 모든 능력과 환경을 나에게 주셨고 또 능히 이룰 수 있는 비전을 주셨습니다. 여러 가지 이유로 아직 부족하다는 말로 믿음의 연약함을 내세우지 말고 정말 온 마음을 다해 하나님을 섬기는 자세로 삶의 예배를 드리십시오. 오늘의 말씀. 오직 너는 스스로 삼가며 네 마음을 힘써 지키라. 네 마음에서 떠나지 않도록 조심하라. 신명기 사 장 구 절. 오늘의 찬송 사백이십이 장 거룩하게 하소서. 오늘의 만나. 주님, 좋은 능력보다 좋은 자세의 축복을 내려주소서. 스펙과 성적보다 성품과 신앙을 더 중요하게 여깁시다.